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공화당 최고위원 이성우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문재인 독재 정권은 가족 사기단 조국, 달성의 망신 추미애를 이용해 이 기생충 같은 정권 바라기들 이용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주의 경제체제의 실험의 실패로 대한민국의 경제를 나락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북괴에 의해 총에 맞아 죽고 불에 타 죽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가란 무엇입니까? 국가는 국민 개개인들을 대신해 외부의 적으로부터 국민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국가의 대통령은 군 통수권자로서 국민의 생명이 위험에 처할 때 군사력을 발휘해 그 외부의 세력을 무찔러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문재인은 어떻습니까? 문재인은 북한 김정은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 대한민국 8급 공무원을 월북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이 사람을 불성실한 사람이다, 빚이 많은 사람이다, 국가의 배신자다, 이 새끼 빨갱이야, 도와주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빨갱이는 바로 문재인입니다. 문재인이 빨갱이고 그 문재인이 대한민국 빨갱이들의 수장입니다. 북괴에 의해 총살당하고 화형당한 대한민국 국민을 추모하는 대신에 북한과의 대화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열었다라고 하는 문재인 정권, 피도 눈물도 없는 문재인이 대한민국에 존재하고 있는 토착 빨갱이이고 바로 당신이 대한민국의 적폐입니다.
북한에 가서 남쪽 대통령이라고 말하던 당신은 스스로를 대한민국의 유일한 존엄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씨, 여기는 북한이 아닙니다. 북한은 존엄이 한 명일지 모르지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5천만 국민이 존엄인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나라 꼬라지가 이렇게 돼가고 있는데 거대 야당 국민의힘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에 대해서 이미 포기해서 관심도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야당이 도대체 대구가 뽑아준 야당 국회의원이 문재인과 투쟁하지 않고 대한민국에 존재하고 있는 빨갱이들과 싸우지 않고 뭐하고 있느냐를 묻고 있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은 10월 3일, 그리고 우리의 박근혜 대통령님이 옥중 투쟁하신 지 1283일이 되는 날입니다. 죄 없이 감옥에 갇혀서 홀로 옥중 투쟁하고 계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본인의 일생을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지금도 투쟁하고 계신 대통령님이 나라가 어렵고 혼란스러운 이때 더욱 그리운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